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건설로봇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계속하세요.
우리 적은 테란이고.
건설로봇
동맹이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포칼리스크라고 그럼 잘 지켜봐라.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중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알렉산더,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포칼리스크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빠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난 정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진화
부하들을 많이 잃었어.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예, 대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렇게 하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안 좋은 일인가요? 하고 있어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가자. 네. 아이씨고, 난 복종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진화 완료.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그래, 잘 지켜봐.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